<laughs> 네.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제 안 그래도 삼종교 연합 바자회를 해가지고 뭔가 오늘 아침 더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오늘 일어나기 힘든 날일까? 이랬는데 오늘은 오히려 더 많이 온다고 그래서 더 기쁜 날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은 창조절 벌써 일곱째 주일입니다. 이제 마음 모아 좋은 이유 축복송 부르면서 같이 축복하면서 찬양 해볼게요. 그대를 만난 것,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 그대의 사랑이 섬김이 날 감동케 하죠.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큰 은혜죠. 그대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잡은 두 손을 언제까지나 놓지 말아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한 번 더 사랑해요, 감사해요.
지켜나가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잡은 두 손을 언제까지나 놓지 말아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지켜나가요.
아멘. 다음 주와 같이 가는 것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어린아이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꽃이 피는 들판이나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아멘. 네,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이라. 공평하신 하나님, 우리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내게 주는 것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오직 예수뿐이네를 부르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이 시간 고3반 노준민 학생이 나와서 예배를 위해 기도를 이끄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이 선선한 그런 한 주였습니다. 지난 한 주도 우리의 삶을 무사히 이어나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주일은 한 청소년부 야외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좋은 날을 허락하시어 청소년부 안에서 좋은 추억 만들 수 있길 소망합니다. 또한 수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시험 볼 수 있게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에게 큰 깨달음과 위로와 이 마음 잊지 않고 더 옳고 바른 것에 힘쓰는 주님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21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달란트 비유라는 제목으로 이진아 목사님께서 말씀 증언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샬롬 인사할까요? 샬롬. 아유, <laughs> 화창한 날씨입니다. 낮에는 어제만 해도 아직 굉장히 뜨겁긴 하지만 그래도 가을 날씨네요. 모두가 다 건강하게 또 새롭게 또 겨울을 <laughs> 맞이하시기를 바랄게요. 주님의 평화가 그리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넘쳐 흐르기를 바랍니다. 네, 그림 보여주세요. 예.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항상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비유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알기 쉽게 들려주셨어요. 오늘은 달란트 비유라는 그 내용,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시기 위해서 비유로서 제자들에게 자주 설명을 해주셨어요. 한 주인이 있었는데요. 그 주인은 자신의 종들에게 말했어요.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그 주인이 여행을 떠나기 전에 종들을 불러서 자기의 재산을 맡겼어요. 그 주인은 당신의 능력을 따라 이 재산을 맡깁니다 라는 말과 함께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다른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또 다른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맡겼어요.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렇게 맡겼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렀어요. 5달란트 받은 종은 그 달란트를 어떻게 했을까요? 그 받은 재산 중에 5달란트라는 재산을 받은 그 첫 번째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받은 것으로 장사를 해서 2배의 이익을 남겼어요. 여기서 잠깐 달란트란 무엇일까요? 달란트. 화폐 단위인데요. 고대 중동 지역에서부터 무게나 그런 화폐 단위로 쓰였대요. 혹은 고대 그리스 시대에는 1달란트 그 값어치가 약 26kg의 은을 그 정도고요. 또 고대 로마 시대에는 약 32.3kg의 은의 분량이에요. 그러니까 1달란트는 굉장히 큰 돈인 거죠. 큰 값어치를 말해요. 그리고 그때 당시 노동자가 한 사람이 그날 온종일 일을 했을 때 그 정도, 그 굉장히 그냥 무시할 수 없는 1달란트인 거죠.
이 달란트라는 말은 화폐의 단위, 무게의 단위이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기회, 어떤 타고난 재능을 말하기도 해요. 영어 번역에는 탤런트라고 그렇게 표기가 또 돼 있어요. 2달란트 맡은 자는 또 어떻게 했을까요? 5달란트 받은 그 종처럼 그 사람도 역시 장사를 해서 2배의 이익을 남겼어요. 드디어 이제 주인이 돌아왔는데 주인이 여행에서 이제 돌아와서 이제 확인을 하겠죠. 5달란트 받았던 사람과 그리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이 한 일에 대해서 주인은 칭찬을 했어요. 요즘의 말로 이렇게 칭찬을 했어요. 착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 당신을 칭찬합니다. 당신이 작은 일에 성실하게 해냈으니 이제 더 많은 일을 맡깁니다. 또한 앞으로 나와 함께 기쁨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라고 주인은 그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이 했던 일에 대해서 칭찬을 했습니다. 그런데 1달란트 맡은 자의 행동은 어떠했었을까요? 좀 달랐어요. 1달란트 받은 그 종은 주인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주인님, 저는 당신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려고 하는 인색하고 냉정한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재산을 잃어버리는 것이 두려워서 그대로 땅속에 숨겨두었습니다. 여기 그 돈이 있으니까 받으십시오 라고 하면서 그 주인에게 고스란히 그대로 1달란트를 드렸어요. 그런데 주인은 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악하고 게으른 자여, 당신이 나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이었다면 내 돈을 돈놀이하는 사람에게라도 맡겨야 했습니다. 그랬더라면 지금 내게 내 돈만이 아니라 이자를 받게 했을 겁니다. 주인은 그 말을 마치고 다른 종들에게 말했어요. 이 사람에게서 한 달란트를 받아다가 10달란트, 10달란트를 가진 사람에게 주십시오. 앞으로 수고와 노력을 통해 가진 사람에게는 더 주어서 넘치게 하고 게을러서 갖지 못한 사람에게는 있는 것마저 도로 가져갈 것입니다. 라고 판결문 같이 이렇게 주인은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은 여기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런 달란트 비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요즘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요즘의 어떤 생각, 사고방식하고 차이점이 좀 많이 느껴지죠. 어떤가요? 어떻게 느껴지나요? 뭐 궁금증이 있죠. 요즘 실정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의문점이 좀 들 수도 있겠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5달란트 받은 사람은 10달란트까지 벌었으니까 1달란트 받은 사람에게도 좀 나눠줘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고요. 주인이 그렇게 뭘 믿고 돈을 맡겼는지도 의아하고, 뭐 스토리상 여러 가지로 제 머릿속에서는 사실 이전에는 좀 아리송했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기 위해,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비유로 얘기하신 거라고 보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얼마만큼 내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달란트의 양은 사실 하나님이 각자의 분량에 맞게끔 분배하실 거라 믿어요. 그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르는지를 보시는 거라고 봅니다. 그저 하나님 주신 것을 그냥 하나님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땅속에 파묻은 채로 놓아둔 거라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쉬워하실까요? 서로가 서로를 믿고 따르는 관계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냥 두려운 마음에, 무서운 마음에 보물처럼 땅속에 꼭꼭 숨겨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에 대해서 희망을 품고 키워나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인색하신 분도 아니고 냉정하신 분도 아니에요. 우리가 은혜에 대해서 자유롭게 감사하면서 풍성하게 누리며 살기를 누구보다도 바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달란트 이야기를 통해서 달란트를 하나의 재능, 탤런트로만 여기지 말고 하나님과 나와의 신뢰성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나의 어떤 잘남 때문에, 잘하는 것 때문에 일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돌이켜보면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걸 우리 모두가 다 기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과 만나고 함께 동행하는 그 연습이 거듭거듭 필요해요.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발견했다면 자유롭게 펼쳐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고 가깝게 지내고 신뢰하며 살기를 갈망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 더욱더 주님을 따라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봉헌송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함께 부르며 준비하신 예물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진아 목사님께서 봉헌기도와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또 예배 자리에까지 나오고 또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나님께 드린 것, 그 모든 예물들 하나님께서 또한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서 또 사용하시는 그 뜻에 언제나 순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르고자 결단하는 모든 청소년부 학생들과 선생님들 가정 위에 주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한 주 잘 보냈죠? 자, 정말 오랜만에 보는 친구도 있고 오늘 너무 기분 좋은 주일입니다. 자, 오늘 창조절 일곱째 주일이고 다음 주일은 여덟째 주일입니다. 오늘 고3 우리 준민이 그리고 다윤이 그리고 지호 선생님 너무나 예배위원으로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일은 중1이, 중1 어디 있습니까? <laughs> 네. 자, 중1이 예배위원으로 수고해 주겠습니다. 자, 예배 후에 2부 활동 있고요. 자, 우리 다음 주에 야외 예배를 가요. 우리가 공지를 너무 한 주 전에 <laughs> 미리미리 할 걸. 자, 선생님들이 계획은 사실 전부터 잘 잡아놓고 있었는데 지난주에부터 얘기해 줄 걸 깜빡했어요. 자, 다음 주에 야외 예배를 가는데, 자, 우리가 청소년부에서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야외 예배를 가잖아. 그치? 자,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 뭐 해? 수련해야지. <laughs> 그죠? 자, 그래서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요때가 어디 나가서 좀 쾌적하게 함께 자연을 즐기기에 좋은 계절이라서 야외 예배를 가는데요. 다음 주일날 일단 한신대학에 가요. 자, 한신대학 우리가 예약을 했어요. 한신대학 민영공원에 거기가 가깝지만 그래도 잔디밭도 쫙 있고 있으면 굉장히 경치도 좋고 좋아요. 자, 가서 예배 드리고 간단한 레크레이션을 하고 레크레이션으로 상품도 타고, 자, 그런 다음에 수유역을 갈 겁니다. 수유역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자, 볼링 할 거예요. 볼링 대회를. 자, 선생님은 공만 굴렸다 하면 옆에 이렇게 파진 데 있죠? <laughs> 거기 뭐냐? 뭐니? 또랑으로, 맞아. 아, 진짜 거의 뭐 한 20점 넘을 수 있을란가? 하지만 그냥 남들이 하는 거 보면 웃기고 재밌고 하더라고요. 자, 가서 우리 재미있게 하고 그렇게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간을 얘기해 줄게요. 시간을 우리가 그렇게 한신대도 가고 점심도 먹고 또 뭐 볼링도 치고 막 이러려면 좀 시간이 길게 필요하기 때문에 10시 반에 모이면 좀 부족하더라고. 그래서 여기 9시 30분. 근데 출발은 한 9시 45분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늦어도 45분까지는 와서 한신대 10시 도착.
10시에 도착해서 예배 드리고 프로그램 하고 그리고 수역 가서 밥 먹고 이렇게 하려고 해요. 알겠죠? 자, 중간고사가 아직 안 끝날, 그러니까 다음 주일에 중간고사가 아직 안 끝날 친구도 있더라고. 안타깝게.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날짜를 옮겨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우리가 한신대학이 예약을 하는 데예요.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지만 이번엔 이렇게 하고 혹시라도 이번에 시험 때문에 참석 못하는 친구들은 아쉽지만 다음번에 우리가 또 날 잡아서 토요일에도 한번 모이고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하고 그렇게 다음 주에 야외 예배는 가도록 할게요. 알겠죠? 네. 아, 그리고 우리 다 어저께 삼종교 연합 바자회가 무사히 잘 끝났어요. 그래서 여기 청년 선생님들은 거기에서 뭐 간식, 음료 이런 걸 파셨고요. 선생님은 이제 여신도회로 또 저기 다현이 어머님이랑 선생님은 여신도회거든. 그래서 떡볶이, 오뎅 이런 거 팔았는데 그리고 저기 장로님은 뒤에서 설거지를 아주 열심히 하시고 또 우리 교회 사회 잘 보시는 분이 계셔. 자, 저기 교현이 아버님이 전체 그 진행 사회를 또 봐주셨어. 그래서 아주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여러분들도 커서 그렇게 귀한 역할을 하는 송암 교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능이 정말 딱 한 달 남았죠. 그렇죠. 또 임용고시가 또 그 정도 남았어요. 자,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 또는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 모두 기도하면서 정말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도 옆에서 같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김나리 선생님 가정을 위해서 또 꼭, 그리고 윤재 선생님과 하은 선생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암송 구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자, 한 목소리로 소리 내서 자, 시작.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잠언 16장 1절 말씀. 아멘. 자, 선생님 봐봐. 자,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봐봐. <laughs> 우리 오늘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외우자. 태민아 선생님 봐봐. 응, 여기도 화면에도 있으니까. 자, 마음의 뭐? 경영. 마음의 경영은 누구한테 있다고? 사람에게 있어. 사람의 마음으로 이렇게 계획을 한다 이 소리죠. 자, 근데 자, 뭐의 응답은? 우리가 뭐 이렇게 하겠다, 뭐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 말의 응답. 그거는 누가 해주신다고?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자, 할 수 있죠? 잠언 16장 1절. 자, 꺼주세요. 꺼주시고, 자, 준비. 자, 무엇에 무엇은 오케이. <laughs> 자, 시작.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오느니라.